안녕하세요. 건강리트맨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광화문으로 와봤는데요. 제가 여기 서울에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또 와봤어요. 요즘 코로나가 더 심해가지고 한밤 못 잘 것 같고요. 당일치기로 갔다 와야 할 것 같아요. 오래 있을 수는 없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더 구경하고 지낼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녀석들이.
I can taste your words on the tip of my tongue. It's like poison running through my veins. But I won't back down, I will spit you out once again. You keep calling me when you're lonely inside. Though I made it clear I don't care. I gave you one last chance, but you messed up once again. There's nothing you could do that makes me wanna change my mind. There's nothing you could do that'll make me
작은 애가 마스크를 안 써가지고 할머니께서 마스크 안 쓰면 혼난다라고 했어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애야 마스크 써야 한다고 말했는데 아기가 무서워서 그런지 좀 부끄러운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저는 잘 타일러서 말했는데 <laughs> 애기한테는 안 좋았나 봐요. <laughs> 앞으로도 코로나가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서 빨리 위드 코로나로 가서 일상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침 겸 점심 겸 먹으려고 맥도날드로 가고 있는데요. 역시 서울이라 그런지 길이 여러 개 많네요. 그래서 잘 보고 가야죠. 더 밥을 먹어야지만 더 힘을 날 수 있어요.
이따가 또 밥 다 먹고 또 다른 여정을 기대하세요.
삼각지, 삼각지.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햄버거 다 먹고 지하철 타려고 녹사평역에 가서 삼각지에 내리다가 다시 갈아타고 있어요. 강남역에 가려면요. 제가 여행 당일치기에 온 이유는 지하철이나 기차역을 직접 한번 시도해 보려고 도전을 했었거든요. 요즘 어플이나 그런 게 잘 나와 있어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해요. 옛날에는 잘 몰라가지고 늦게 탔지만 지금은 잘할 수 있어요. 아자아자 화이팅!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지하철 이용 시 방역당국이 권고한 종류의
제가 사당역에서 잘못 타가지고 다시 길을 헤맸어요. 강남역으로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탔었어야 했었는데 제가 낙성대 가는 방향으로 잘못 탄 거예요. 마지막에. 그래서 다시 타는 방향을 다시 사람들한테 말하고 그랬었거든요. 이것도 중요한 경험인 것 같아요. 여행 하다 보면 지하철도 탈 수도 있고 기차도 탈 수 있는 거잖아요. 여행하다 보면 그러한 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거는 정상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배워가면서 차츰차츰 알 것 같아요. 그 표지판에 그 화살표 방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 이 방향이요. 그거는 본인이 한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잘 판단을 해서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시간이 돼서 참 즐겁네요. 여행이라는 거는 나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20대 후반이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은 많이 부족하고 앞으로 더 경험을 해야 하니까 잘 판단을 하고 실행에 옮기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제가 세일즈 카페에서 어디에서 왔냐고 했는데, 저는 충남 천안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때 그 세일즈 카페 사장님께서 정말 대단하다고 빵을 주셨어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저는 녹차 라떼를 시켜 먹었거든요. 저는 사장님한테 칭찬 많이 받았어요. 아이디에 들어가서 확인해 봤거든요. 세일즈가 이왕 강남에 온 김에 한번 들렸다 가려고 해요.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고속터미널로 가려고 해요. 버스.